보겠습니다. 지금 조정 중에 있는 홈캐스트가 과거에는 굉장히 급등했던 종목이에요. 지금 바닥권에서 또 많이 올라오고 눌림 조정을 거치는 중간인데, 여기서 한번 다시 바닥 테스트하고 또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에 무게를 좀 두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바닥 잡는 기법으로 홈캐스트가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 검정선 3개가 보이실 겁니다. 그죠? 검정선 3개. 이 안으로 내려왔을 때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게 한 7%, 10% 가까이 될 겁니다. 또 여기 안으로 이렇게 기어 들어왔을 때 여기서 한 15% 정도 단기적으로 올라간 거고, 얘는 라인을 거보면은 이 자리가, 이 자리, 이게 이제 황금라인 자리상으로 여기가 급소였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급등하고 올라간 거죠. 황금라인 따지고 여기서 한 15% 정도 단기 급반등이 좀 나온 겁니다. 자, 지금 얘를 다시 노린다 그러면 역시나 이 검은선 안으로 기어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보면 두 번째 라인에서 지지력이 잘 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나는 얘를 13,000원, 여기서부터 12,000원, 여기를 집중적으로 노리겠죠. 그죠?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음? 자, 어쨌든 그리고 이제 신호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추세선 긋고 지지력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속임수 한번 밀고 여기서 넘어가죠. 이런 데가 급소가 되는 거다. 이번에도 아마 13,000원, 제가 원한 자리 13,000원이야. 13,000원 오면 신호도 나오고, 아무튼 추세선도 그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리가 분명히 급소가 나올 겁니다. 이게 코스닥의 기간 조정이 한 일주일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이 자리 아무 데서 사는 게 아니고, 먹을 만한 자리에서 사야지, 큰 수익이 날 수 있죠. 그죠? 자, 요런 게 이제 제가 전수하는 바닥잡는 기법에 해당되는데 이거예요. 이거 다음 주부터 기법 강좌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꼭 오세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